이번 동영상에서는 Inverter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엔모스로 구성한 Inverter죠. 지난 동영상으로부터 NAND gate를 만들 수 있으면 모든 논리 연산을 표현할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 어, 이때 이 NAND gate에 두 개의 입력이 있을 텐데요. 그 두 개의 입력을 같이 넣으면 그게 NOT gate가 되고요. 오늘은 NOT 논리 게이트를 수행하는, 논리 연산을 수행하는 회로에 대해서 배워보려 합니다. 이걸 바로 Inverter라고 부르죠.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logical true와 logical false를 회로에서는 브이디디와 그라운드로 대응시킵니다. 그러니 이 Inverter라는 회로는 브이디디를 입력으로 받아 그라운드를 출력으로 만들고 그라운드를 입력으로 받아 브이디디를 출력으로 내보내는 회로가 되겠네요. 입출력 관계를 그래프로 그려본다면 이걸 voltage transfer curve라고 부르는데요. 이 voltage transfer curve는 어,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려지게 될 것입니다. 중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것이 Inverter라면 오른쪽 그래프의 빨간 점 두 개처럼 인풋 전압이 영이면 브이디디, 인풋 전압이 브이디디면 영 볼트 이렇게 돼야 되겠죠. 물론 입력이 정확하게 그라운드나 브이디디일 수 없을 테니 그라운드에 가까운 값이면 그라운드처럼 취급하고 브이디디에 가까운 값이면 브이디디처럼 취급해야겠지요. 이걸 이룰 수 있는 회로가 다음과 같습니다. Vin이 영 볼트에 가깝다면 혹은 threshold voltage보다 낮다면 엔모스펫은 채널이 형성이 되지 않을 것이고 그라운드와 Vout 사이의 전기적인 연결은 끊어질 것입니다. 그럼 이 회로는 그냥 브이디디와 어, Vout 사이에 알디만 연결된 것으로 나타나게 되어서 브이디디가 출력으로 그대로 나옵니다. 만약 Vin이 브이디디면 이건 확실히 문턱 전압보다 큰 것이니 채널이 잘 생성될 것이고 그럼 브이디디, Vout도 영 볼트에 가까운 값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물론 안타깝게도 정확히 영 볼트는 될 수 없겠죠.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입력 전압에 따른 출력 전압을 구해 보도록 하죠. 앞에서 말한 것처럼 입력 전압이 문턱 전압보다 작으면 그냥 브이디디가 출력되겠죠. 그리고 입력 전압이 문턱 전압보다 조금 크면 이때는 엔모스펫이 saturation 영역에서 동작할 것입니다. 그래서 브이디디 마이너스 아이디 곱하기 알디로 출력 전압이 정해져 있는 상황에서 아이디가 saturation 전류로 주어지겠네요.
자, 세 번째 경우로 입력 전압이 문턱 전압보다 상당히 크게 되면 이제는 전류가 점점 더 많이 흐르게 되어서 알디에 의한 전압 강하도 커질 것입니다. 그럼 triode 영역에서 동작하겠죠. 이 세 번째 식은 정리하면 어, Vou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될 것이고 이건 쉽게 풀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한번 그려보죠. 라자비 책에 예제에 있는 파라미터를 수정 없이 그냥 사용하여서 그려보았습니다. 서로 다른 색들, 검은색, 파란색, 빨간색은 서로 다른 동작 영역들, 그러니까 MOSFET이 꺼져 있고 아니면 saturation이고 아니면 triode고에 해당합니다. 어떤가요? 원하던 voltage transfer curve가 나온 것인가요? 음, 대략적으로는 비슷한데 어, 딱 눈에 띄는 부분은 브이디디를 넣을 때의 출력 전압이 영 볼트가 딱 안 되는군요. 이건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일 수도 있겠네요. NMOSFET이 그래도 전류를 흘려야 하니까 어느 정도의 drain 전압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transition 영역, 그러니까 출력 전압이 높다가 낮아지는 것이 바뀌는 영역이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도 너무 부드럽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 좀 개선해 볼 수 없을까요? MOSFET을 한 다섯 배 정도 더 넓게 만들어 본 그래프입니다. 어떤가요? 좀 더 그럴듯하죠? 확실히 W가 더 커지니까 동일한 게이트 전압에 대해서도 작은 drain 전압만으로 전류를 흘, 흘릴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런 좋은 특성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것도 한 가지 단점이 있네요. 살펴보면 어, 입력 전압이 어디까지 낮은 입력 전압이고 어디서부터 높은 입력 전압일까요? 브이디디가 일 점 팔 볼트라면 아무래도 영 점 구 볼트 근방으로 낮은 입력 전압, 높은 입력 전압이 나뉘어지면 좋을 텐데 이 현재의 그래프는 낮은 입력 전압, 즉 브이디디로 출, 브이디디로 출력이 나오는 범위가 너무 좁은 것 같습니다. 반면 넓은 전압 영역에 대해서 출력 전압이 낮게 나오고 있죠. 그러니 균형이 잘 맞지는 않는 것 같네요. Voltage transfer curve를 보면 대략적으로 이런 얘기를 말로 할 수 있겠지만 좀 더 수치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noise margin이라는 개념을 도입하여서 이런 voltage transfer 특성을 정량화할 수 있는 방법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